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이십삼 절 다 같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당시 성경 시대의 정치나 사회나 문화적인 배경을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해야 합니다. 가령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신약 시대 성경의 배경, 그때 사회는요, 남성 위주의 가부장적인 사회였습니다. 자, 그러면 남자만 특권을 누릴 것 같지만 솔직히요, 남자는 식솔들 전부를 책임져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없는 과부 혹은 아버지가 없는 고아는 대표적인 사회적 약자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또한 당시에는요, 우상이 얼마나 판을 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마치 우리가 옛날 어, 동네를 돌아다니다 보면 동네 곳곳에 부적이 붙어 있고 북어나 복조리 같은 게 참 많이 걸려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방인들도요, 보면은 곳곳에 우상들을 얼마나 많이 가져다 놓았는지 모릅니다. 작은 우상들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갖다 놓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왜 곳곳에 예전에 복조리 뭐 북어 그런 부적 같은 게 있듯이 이렇게 곳곳에 이 당시 사람들도 우상을 갖다 놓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한마디로 우상은요, 당시로서는 일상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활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그런 문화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종을 부리는 문화입니다. 여러분, 신약 시대에 로마, 로마 제국 안에는요, 노예 인구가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거의 사분의 일 정도 된다라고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 안에는요, 노예 인구가 훨씬 더 많았다고 합니다. 잘 사는 집일수록 노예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당시의 사람들은요, 어디를 가더라도 흔히 노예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예가 어떠한 존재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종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종이라고 하는 노예를 예를 들어 말씀하는 것을 사람들은 잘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종을 언급하고 있을까요? 먼저 종은요, 선택권이 없습니다. 종은 그 운명을 주인과 함께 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종의 운명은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는 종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는 종이 있습니다. 다른 선택 없습니다. 다른 선택은 없고 오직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은요, 너무나 단순하지 않습니까? 누가 사망에 이르는 죄의 종이 되려고 하겠습니까? 다들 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종의 문화를 모르는 우리는요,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요, 당시 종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주인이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주인에게 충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죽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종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종은요, 자, 아, 자기가 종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은 자기 의지가 없다. 나는 그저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당신들을 종으로 그렇게 비유했을 때 청중들은요, 우리가 종이라고, 우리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며 크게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 보면요, 중독 문제가 참 심각하지 않습니까? 뭐 일상적인 핸드폰이나 미디어 중독은 그렇다고 치더라도요, 가족과 주변인들까지 피해를 입히는 그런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심지어는 마약 중독 문제까지 요즘에 얼마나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요, 종의 특징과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죄인 줄 알면서도요, 자기 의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사망에 이르는 줄 알면서도 그대로 끌려갑니다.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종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적지 않은 분들이 여전히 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에이, 난 그냥 이대로 살다가 죽으련다 하는 마치 종처럼 그렇게 포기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훨씬 더 무서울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종에게 주인이 바뀌었음을 선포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죄의 종이었던 우리에게 예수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당신은 변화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불법을 저지르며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포기하고 있던 사람에게 당신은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선포해 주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십팔 절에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요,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암만 우리가 죄의 종에서 해방이 되었다라고 할지라도 온전한 의의 종이 되지 못하면요, 다시 죄의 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탈북민이요, 북한이 싫어서 북한을 떠났습니다. 떠나서 대부분 보면 중국으로 갑니다. 그런데 탈북민이 북한을 떠났다고 할지라도 온전한 대한민국 국민으로 편입되지 못하면요, 그냥 탈북자로 그치고 맙니다. 만약에 중국 공안에게 붙잡히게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북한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주님의 종, 온전한 의의 종이 돼야지, 그렇지 못하고 어영부영 있으면요, 또다시 죄의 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제 의의 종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요, 무엇보다 우리 주님 안에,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해야 합니다. 의의 종으로 거룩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이십이 절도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은요, 그냥 종이 하나도 없습니다. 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름만 종이 아니라 부리기 위해서, 뭔가를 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종입니다. 뭔가의 열매를 주인에게 내놓아야 하는 것이 바로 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열매를 가지고 누구의 종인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 삶에 거룩한 열매가 나타난다면요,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은 누, 무엇보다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해 주시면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상급과 영광을 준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요, 이처럼 우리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또한 살아계신 주님의 증거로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의 종으로 끌려다니던 우리에게 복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의의 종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여전히 죄에 끌려다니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면 주님 성령의 불로 끊어주시고 온전한 주님의 종으로 일꾼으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사람으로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의 영원한 주가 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